일로와 이 새끼야. 너 사람이지?
안돼!
<laughs>
안돼! 아 진짜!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니야 상현아! 아 이거
스킬 안 찍고 스킬 안 쓰고 피하는 약간 그런 거구나. 평타 kiting 펑고? 어, 저거 난 할 수 있나? 저거 몇 대 몇이에요? 5대 1이에요? <laughs> 3 플러스 재력시? <laughs> 미친.
아니
후장도 저거 원투로 해서 클리어하긴 함.
진짜? 이거 상대 조합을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설정하고 해야 되나? 한번 나도 해보고 싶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기회가 없어. 아 진짜 기회가 없다고 기회가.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아니 얘네 파고들 틈이 없네.
Go! 잠시만 해보자. 궁금하다. 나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따효니님이 저거 텔포 쓰는데 나는 힐 쓰기가 조금 그런데? 아, 타워 밀리는 것 때문에 캐릭터 고난이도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다. 아이템은 다 사도 되는 거겠지? 효니님 방에서 왔다고요? 왜 이걸 효니님 방에서 왜 보러 와 이걸? 오지 마세요. 가세요 그냥. 나 쪽팔리니까 <laughs> 가세요. 아니 <laughs> 왜 보러 와 이걸. 이거 나 잠시만 1대5 처음 해보는데 미드에 서 있으면 되나?
바짝 추적.
잠시만 스킬은 안 찍는 거고. 아, 스킬 안 찍는 거고. 1대5 처음 해보는데. <laughs> 라인 맘대로?
효니 피셜 내가 뉴클보다 빨리 깨주고 말겠다.
아, 나 진짜 그러면 나 진짜 잠 못 잔다.
친다고요?
아, 나 스킬 안 쓰는 거고. 카시아 1렙 스킬 뭐니 너?
수색할 시간이군요. 빵, 헤드샷.
이네? 이면 피할 게 없잖아. 죽여버려 그냥 카시. 카시는 나한테 이 못쓰게 약간 사거리 재야겠다 이거.
빵.
어디야? 어디까지야? 어디까지야? 아, 스킬을 못 써. 아유, 스킬 못 쓰는 게 이렇게 답답한 거구나.
좋아요. 모자 마술 보실래요?
성장으로 약간 찍어 누르는 걸로 해야겠다. 성장해서. 아니 따효니님 방에서 와가지고 나랑 따효니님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오, 판단 다르네 이러고 있어. 당연히 다르지. 씨. <laughs> 똑같으면 내가 프로 했겠냐? 1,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1트 실패하면 원딜 따효니 고정콜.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제가
<laughs> 아, 못 깨면 이거 진짜 개쪽팔리니까 빡겜 해야겠다 이거.
핵부인님, 옆집 캡쟁님은 no death로 19분 만에 깨셨어요.
효니방에서 속보 듣고 왔습니다.
진짜?
참고하세요.
19분 만에 no death로 깼다고? 캡장님? 아, 타임 어택까지. 아, 나는 일단 깨기부터 해야겠다. 깨기부터. 아, 뭐 다른 애 하지 말라. 아, 진짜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할게요. 뭐 다른 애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제발.
정의의 손길을 만나보시죠.
아, 나 <laughs> 하지마. 똑같는 미친 건가? 카시는 조금 패놨으니까 이제 어디 가지? Bottom 갈까? 카시는 이제 단물 다 빠졌잖아. 3대 쓰면.
이 일에 적합.
Bottom 가자, bottom. 한쪽만 밀어야 되나요? 그런가? 나 몰라. 1대5 처음 해봐서 그냥 내 몰라 감대로 해볼게.
모자 마술 보실래요?
아, 스킬 못 쓰는 거 진짜 존나 답답해.
미안해요. 덜 달릴 수가.
보자. 상대 타워 미는 게 그래도 쉔이 가장 빠를 거니까 쉔 쪽도 가야 되나? 아, 잠시만. 쟤네 6렙인가? 6렙이다.
이제 결판 내볼까요?
아이, 야, 반칙 아니냐? 오자마자 갖다 처박는 거는? 어우, 야, 잠시만. 지겠는데? 어우, 야, 죽는다, 죽는다.
어우 씨. <laughs> 말파 말고 딴 애 잡아야겠는데? 카시한테 갈까? 카시 그래, 미드만 밀어보자.
정신 차려. 데스만 해도 그냥 이건 끝이야.
나는 근데 언제 룰이 추가된 거지? 1death만 해도 끝인 룰이? 아, 맞았네.
빵. 달구시.
야, 신궁 탔다. 어우, 야, 저게 평타가 안다? 쉔 노궁이요. 우리 top 이득 봐주세요. 나 못 깰 것 같아. Bottom 얘네 미는 게 너무 빨라. 아니, 이거 AI 사람이면은 이거 궁 언제 쓸지 알 수 있거든요? 아, 씨발! 아, 씨발!
따효니 챌린지 하시.
아니, 졌어, 나, 이거. 말파이트 지금 궁각 보고 있는 거 봐. 저 새끼 사람이야, 저거.
빵. 달구시.
이 새끼 사람이라니까?
적 위치 확인.
일로와, 이 새끼야. 너 사람이지? 아씨. 야, 이속 내가 훨씬 빠른데 왜 못 때려? 아, 잠시만.
이제 결판 내볼까요?
아, 존나 아파. 좆됐다. 아, 좆됐다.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형님들. 아, 진짜. 아, 이거 어떻게 깨는데, 이걸.
이거 담원 대시나인지 특별 경기 중인 거 맞나요?
아, 잠시만.
감사합니다.
<laughs> 아,
Thank you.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겠죠.
조용히 해보세요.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지랄도. 아, 이거 못 깨. 아, 이거 말도 안 돼. 아, 이거 이 새끼 봇 아니라고. <laughs> 왜, 나 지금 여기서 집 가는 거 어떻게 하는데. 아, 이거 따효니님이 어떻게 깨, 이거를? 말도 안 돼. 아, 이거 따효니님이 이거 깨는 거 말도 안 돼, 진짜. 아, 그래. 나 성장하자, 여기서 그냥. 나 bottom에서 성장하면 그냥. 안 죽어요, 쉔이 지금 게임 시간 몇 분인데.
싫어하는 사람.
아, 이걸 맞네.
좋아요.
<laughs> 아, 얘네들이 억제기 깨지면은 이거 보스로만 오는구나, 이거. 믿어본다.
난 추격전이 좋다. 빵. 달구시.
개새끼야.
달구시.
마음에 안 들었어, 너 아까부터. 근데 얘네 이렇게 bottom으로 오면은 나 풀코어 나오고 하면은 승산 잘하면 있을 것 같은데? 루난? 루난 좋겠다. 루난 있어야 라클. 인정, 인정. 루난, 인피, 굼드라? 굼드라도 괜찮을지도. 아, 할만한데? 19분? 근데 19분 컷을 도대체 어떻게 낸 거지? 야, 말파 왔다, 드디어. 야, 말파 진짜 존나 무지성이야. 나 보이면 그냥 갖다 박아. 쉔은 도발을 절대 안 쓴다.
총대 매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아, 씨발, 이거 못 피함. 아, 아까 빡쳐서 썩었네. 맞네. 나 플래시 있는 줄 알고 썼는데. 아, 그치.
제가
이거 내가 반응 못할 리가 없지, 이거.
걸려
아, 야, 아, 나 진짜 자존심 상할 뻔했네. 플래시 있는데 반응 못한 줄 알고. 루난, 빨리 루난부터 뽑아야 되는데. 애쉬 어떠냐고요? 애쉬가 더 편하긴 할 듯? 와, 자이라. 좆됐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럭스는 1로 쏘고 자이라는 1로 쏴. 왜 AI가 이게 달라? 서로 인식하는 게? 리트하자고? 아, 일단 깨기는 해야지, 그래도.
승리.
따효니님 나보다 빨리 깬다 했는데 내가 먼저 깨서 어떡하냐? 아, 점멸 이씨 말파궁 맞으면 안 되지.
와, 씨, 와!
점멸 이씨 맞으면 안 되지, 저거. 아이, 끝났네.
미안합니다, 쏘리.
졌네.
4, 3, 2, 1, 0.
<laughs> 넥서스 터지는 거 카운트.
아, 진짜! 아, 깬 거잖아! 내가 이긴 거잖아! 아, 내가 이긴 거잖아!